뼈가 2mm밖에 남지 않았는데 10mm 임플란트를 심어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이때 필요한 방법이 바로 상악동 거상술과 뼈 이식입니다. 부분 틀니는 surveyed crown을 지대치에 장착해 사용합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대치의 수명이 짧아지고 그만큼 치조골 흡수도 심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상악 어금니 부위는 상악동과 가까워 남은 뼈가 2에서 3mm밖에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임플란트 픽스처는 10mm 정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약 8mm의 뼈를 보충해야 합니다. 상악동을 8mm 올리는 것은 결코 쉽지 않으며 막이 찢어질 위험이 있어 매우 신중한 술식이 필요합니다. 수술이 잘 진행되면 상악동이 충분히 거상되고 하방에는 이식재가 채워져 임플란트를 안정적으로 지지합니다. 약 6개월 뒤에는 엑스레이 상에서도 이식된 뼈가 거부 반응 없이 잘 자리 잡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지르코니아 크라운으로 보철을 완성해 심미성과 기능을 함께 회복할 수 있습니다.